탐구와 실험 정신으로 인류의 밝은 미래를 창조하는 대학. 다양한 개성과 능력을 발휘해 지역 인재들의 자아를 실현하는 대학. 부산 최초의 대학, 부경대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경영학부 일사학번 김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부경대학교 화학과 십칠 학번 문정민입니다.
지금부터 부경 알림이 정진이와 정민이가 우리 부경대학교를 알려드릴 텐데요.
알차고 유익한 정보들로 모아 모아 전해드릴 테니 모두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부경대학교는 천구백구십육 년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부산수산대학교와 부산공업대학교의 통합으로 출발했습니다. 대한민국 기간산업의 인재를 양성하던 두 대학의 통합 이후 사 차 산업의 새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의 주인공이 부경대학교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 위에 우뚝 선 젊은 대학, 부경대학교입니다.
정민 씨, 무슨 생각하고 계세요?
정진 씨, 우리 부경대학교는 몇 명의 학생이 있을까요?
부경대학교는 일곱 개 단과대학과 글로벌 자율전공학부 등 일반 학사과정에 이만 삼천 명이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일반 대학원과 일곱 개 전문 특수대학원에서 석사 박사과정에 이천오백 명이 공부하고 있어요.
와, 이렇게 많은 학우들과 공부한다고 생각하니 든든해지는데요.
부경대학교는 국가적 교육과 연구사업에 동참해 지역과 사회 발전을 선도하고 미래 사회를 위한 우수 인재 양성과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한국형 유니콘 캠퍼스로 만들기 위해 올해 오월 일일 교육부가 처음으로 시행한 사업, 대학 내 산학연 협력단지 조성 사업에 전국 지방대에서 유일하게 선정됐고, 동남권 산업발전을 선도하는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동남권 유일 사 차 산업혁명 혁신 선도대학 사업의 이 단계 사업 진입에도 성공하며 우리 부경의 잠재력을 힘껏 펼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민 씨, 부경대학교가 다양한 국책산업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럼요. 덕분에 저도 더 많고 다양한 분야에 대해 배울 수 있는걸요.
그중에 전 세계에 우리 부경대학교 이름을 알리게 된 사업이 있어요.
어, 정말요? 그게 뭔가요? 궁금해요.
어떤 건지 알아볼까요?
알아볼까요?
드래곤밸리라고 불리는 용당 캠퍼스는 산학협력 중심입니다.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저희 학교에서 대학 산학연 협력단지 사업을 수주를 했는데요. 본 사업은 대학의 유휴부지를 이용해서 업체와 대학과 구성원들이 같이 산학협력을 할 수 있는 아주 특이한 구조의 산학협력 협력 모델을 만드는 것이고요. 일반 산업단지에서 어떤 기업들이 산학협력을 하고 스타트업을 어떤 만드는 사업들을 했는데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대학에 있는 우수한 연구자들, 그리고 같이 연구할 수 있는, 협업할 수 있는 연구원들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대학 산학연 협력단지 사업을 통해서 그러한 기업들이 대학과 손잡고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고자 만들었습니다. 특히 저희 드래곤밸리 같은 경우는 한 벌써 한 십 년 정도의 어떤 산학협력 모델을 만들어서 초기 스타트업 기업들이 어, 산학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매출이 백억 이상 되는 정말 산학협력을 해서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이 어, 성장 활동을 할 수 있는 장비라든지 연구 인력이라든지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 내에서 반드시 한국형 유니콘 기업이 탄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정보화 시대에 대처할 수 있는 전문적 능력을 교육해 특성화 역량, 융합 역량, 글로벌 역량을 갖춘 유능한 전문인을 육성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국책사업으로는 세계 수산대학원 설립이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의 수산기술을 전수하는 세계 수산대학원이 세계 최초로 부경대학교에 설립되는데요. 해당 국가의 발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부경대학의 기술과 부경인들의 전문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렇게 세계 수산대학원 유니코 캠퍼스인 드래곤밸리는 부경대학교의 인재 양성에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지난해 공학 일 관에 이어 올해 공학 이 관을 준공하고 용당 캠퍼스의 공과대학을 모두 대연 캠퍼스로 이전했습니다. 공과대학이 이전한 대연 캠퍼스는 교육과 연구 중심의 특성화 공간으로 재탄생됐습니다. 거점형 창업 선도대학으로 청년 창업자들을 통크게 지원하고 있는 부경대는 삼십삼만 제곱미터의 용당 캠퍼스 부지를 기업의 통째로 개방해 산학협력 및 창업 특화 플랫폼 드래곤밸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정민 씨, 전 세계와의 교류로 우리가 배우게 된 것도 있지만 우리의 기술을 알리게 된 경우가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신소재 공학 분야 말하는 거죠?
어? 어떻게 알았어요?
부경대학교의 차소재 신소재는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다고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물질을 여러 가지 소재의 조합으로서 만들어내는 새로운 물질의 조합을 일반적으로 신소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 지금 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물질들이 다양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특히 일본이 원천 소재에 상당히 강한 어, 그런 어, 입지를 가지고 있지만 어, 일본에서도 만들지 못했던 그런 조합의 신소재를 어, 여러 번의 실험을 거쳐서 어, 만들어낸 상황이다 보니 그러한 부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에 대한 컨셉이나 소재에 대한 컨셉, 특히 새로운 이종 소재를 조합함에 있어서는 그 세상 어디에도 없는 물질을 만들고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상당히 국가적으로도 경쟁력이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민 씨, 근데 부경대학교의 제일 큰 힘 원동력은 어디 있을까요?
음, 앞서 본 것처럼 다양한 국책사업, 그리고 특수한 연구?
아, 그것도 맞지만 바로 부경인들입니다.
부경대학교는 학문의 자유를 바탕으로 창의적인 연구와 교육을 통해 지역, 국가, 인류의 밝은 미래 사회를 창조할 인재를 양성합니다. 역사를 성찰하고 미래에 도전하는 인재, 가치를 창출하고 사람을 공경하는 인재. 이것이 부경대학교의 인재상입니다. 부경대학교의 교육 성과는 인사혁신처 주관 이천십구 년도 지역인재 칠 급 수습직원 선발시험에서 볼 수 있습니다. 총 여섯 명의 합격자를 배출해 올해 부산 지역 대학 합격자 열세 명 가운데 가장 많은 합격자를 부경대학교에서 배출했고, 그 결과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사 년 연속으로 지역대학 중 최다 합격자 배출을 기록했습니다.
와,
와, 아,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경대학교의 교육 성과네요.
그렇죠. 그래서인지 전 세계에 있는 인재들이 우리 부경대학교를 찾는다는 거 정진 씨도 알고 계시죠?
아, 그럼요. 당연히 알고 있죠. 전 세계 육십사 개국 천오백팔십일 명의 학생들이 부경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고, 부경대학교 인재들은 육십일 개국 삼백삼십여 개 대학 또는 기관으로 가서 열심히 자기의 역량을 펼치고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 부경대학교 교육에 대한 성과를 봤는데 대체 어떤 교육이 있기에 이렇게 좋은 성과가 나는지 궁금하진 않으세요?
어, 저도 화학교육에 대한 건 잘 알고 있지만 또 어떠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럼 한번 같이 보실까요?
보실까요?
부경대 라이프 아카데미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울리는 사회가 요구하는 인성, 사회성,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독서와 토론을 통한 강도 높은 사고의 훈련, 그리고 봉사활동, 다양한 교육 등을 통하여 자습, 자덕의 체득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시대를 정확히 읽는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글로벌 품성을 갖춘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하는 젊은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교육은 저희들이 대학의 교수가 담당하는 것이 아니고 현역에서 임원급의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 사회에 진출한 신입사원을 가리키는 것과 마찬가지로 학생들에게 사회에서 어떤 생활을 해야 되는지, 어떤 과정을 하는지 아주 엄격한 지도를 합니다.
오늘날 부경대학교는 교육 연구뿐만 아니라 지역 봉사 등의 분야에서 일취월장 발전해 지역사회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유엔 서포터즈 평화봉사단은 세계 유일의 유엔 평화문화특구로 지정된 남구 소재 대학인 부경대학교에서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특성화된 프로그램입니다. 평화, 협업, 봉사, 책임 이렇게 네 가지 핵심 가치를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국내 봉사활동으로는 매월 유엔 기념공원을 방문하여 참전국들에 대한 추모 활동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턴투워드 부산 또는 유니브 엑스포 등과 같은 다양한 행사에도 참여해오고 있습니다. 매년 기수가 끝나는 시기에는 해외 봉사활동으로서 유엔 참전국 및 참전용사들을 직접 방문하여 다양한 보훈 행사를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희생정신을 기리고 육이오 전후 세대들의 학생들에게 평화의 중요성을 고취시키는 것이 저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어, 부경대학교에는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그렇죠. 각 분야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선배님들께서 후배들을 이끌어 주시기도 하고 또 기부를 통해 어려운 학생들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 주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장학금과 장학 사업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더욱더 학업에 몰두할 수 있고 이제 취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일자리 지원센터가 있어서 취업 문제도 걱정이 없겠네요.
부경대학교는 정부 재정지원 사업이 매우 풍부합니다. 정부 재정지원 사업 재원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다양해 재학생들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가는데요. 학생들은 부경대에만 있는 부경 유엔 서포터즈 등의 단원이 돼 영국, 터키 등 육이오 전쟁 참전국들을 찾아 평화 봉사 활동을 하거나 몽골 등지에 가서 교육 봉사 활동을 합니다. 또 세계 해양도시를 방문해 부산 발전 방안에 대해 연구조사 활동을 펼치기도 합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많이 빌려 읽으면 장학금을 받거나 책을 읽고 난 뒤 그 책에 나오는 외국 도시를 탐방하는 프로그램도 있어 독서량도 높이고 학생 시야도 넓혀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크게 두 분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로 분야에서는 진로 상담과 진로 커리어 로드맵 경진대회, 취업 홍보 서포터즈 등 활동을 하고 있고요. 취업 분야에서는 자기소개서와 면접 클리닉, 수요일은 부경 일자리 데이라는 프로그램을 상시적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엔씨에스 캠프, 특강, 현직 졸업 선배와 함께하는 멘토링 프로그램 등 다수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공기업이든 사기업이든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본인의 스토리를 잘 담은 자기소개서가 중요하잖아요. 취업이 다가오면서 저도 그런 것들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여기 일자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취업에 필요한 자기소개서의 틀을 잡아준다든지 면접 관련 기법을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면서 방향을 잡고 그런 것들에 있어서 걱정을 좀 많이 덜게 되었는데요. 재학생뿐만 아니라 휴학생, 졸업생들을 대상으로도 하고 있고 어, 더군다나 이제 부산 전역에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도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 한 번씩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정보가 남았죠. 부경대학교로 오는 방법.
수시 모집 전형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부경대학교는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전체 신입생 정원 삼천육백오십칠 명 가운데 칠십이 퍼센트인 이천육백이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실기 전형 등 세 가지 전형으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여부와 성적 반영 방법에 유의해 지원해야 합니다. 천오백육십사 명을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면접 없이 교과 성적과 출석 성적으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가운데 교과 성적 우수인재 전형 일, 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각 전형별로 성적 반영 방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에 유의해 지원해야 합니다. 농어촌 인재, 미래인재, 특성화 고교 인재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학교생활 우수인재 전형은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를 통해 선발하며 작년부터 블라인드 면접이 도입돼 일 단계 서류평가 합격자가 면접평가에 응시할 때 교복 착용이 금지돼 있습니다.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 일, 이와 지역산업 혁신인재 전형은 면접 없이 서류평가로만 선발합니다.
작년부터 부경대는 저소득층 학생을 위한 선발 인원을 대폭 확대하는 한편 만 삼십 세 이상 성인 학습자 및 산업체 재직 경력 삼 년 이상 재직자를 위한 평생학습자 및 특성화 고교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생학습자 전형은 수능 성적 없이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만으로 선발하며 특성화 고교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수능 성적 없이 서류평가로만 선발합니다. 올해 정시 모집에서는 전체 모집 인원의 이십팔 퍼센트인 천삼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단위에 따라 각각 가군과 나군으로 모집하며 수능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서 수학 가형을 선택한 경우 취득 표준 점수의 이십 퍼센트, 과탐을 선택한 경우 과목당 취득 표준 점수의 육 퍼센트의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널따란 평지 캠퍼스에 학생들의 편의를 위한 각종 부대시설은 부경대학교의 자랑입니다. 도심 속 명품 캠퍼스인 대형 캠퍼스는 첨단 교육 연구시설과 생활관을 갖추고 학생들에게 최적의 면학 환경을 제공합니다. 캠퍼스 담장을 허물고 정문 문주를 없앤 부경대는 소통과 개방의 공간으로 떠올랐고, 캠퍼스 주변에는 공연장, 문학거리 등이 잇따라 들어서 부산의 홍대거리로 불리며 젊음의 낭만이 살아 숨쉬는 부산의 대표적인 대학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향후 이천이십이 년에는 부경대 옆을 지나는 우리나라 최초 트램 부산 오륙도선이 운행에 들어가고, 부산시가 부경대 인근 유엔공원 일대를 세계 평화공원으로 조성하는 등 부경대 일대는 평화와 문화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일 등보다 위대한 대학을 지향하면서 The Great Above the First의 정신을 명심하며 다른 사람보다 앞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부경대학교.
우리의 도전은 우리의 발전을 위한 도전인 동시에 지역, 국가, 인류 공동체의 행복과 공영을 위한 도전입니다.
앞으로 부경대학교는 타인과 이웃, 세계와 함께 더불어 도전하고 노력하는 공동체가 되겠다는 신념으로 미지의 세계를 힘차게 열어갈 것입니다.